이란 영화 한 편 소개하겠습니다. 그 자파르 파나히 감독의 노 베어스라는 영화인데요.
노베어스 곰이 없다.
네. 뭐 영화 속에 곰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네.
네네네. 사실 이 자파르 파나히 감독은 올해 칸 영화제의 황금종려상을 받은 그저 사고였을 뿐이로.
어.
근데 올해 부산 영화제에 와서 올해 아시아 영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산 영화제를 찾았고요.
음.
제가 뭐 어제 못 봤습니다만 마스터 클래스도 했고 기자회견도 했고 현존 뭐 거의 최고 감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영화 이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세계 3대 영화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3대 영화제 상을 최고상을 다 받은 감독은 이 감독 포함해 총 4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그 다 받아도 별로 안 유명하네요.
이란 영화 감독이니까. 왜 그러냐면 이란 영화는 세계 영화제에서 가장 널리 초대받고 가장 사랑받는 나라의 영화가 이란 영화예요.
음.
그런데 이란 영화들은 우리가 흔히 대중 상업적으로 개봉되지 않으니까 그야말로
아, 그렇게 안 돼.
아, 대중들에게.
영화를 특별히 사랑하는 시네필이나 전문가들은 보고 좋아하고 열광하는데 일반인들한테는 알려져 있지 않은 거죠.
아. 아.
그 접하기도 쪼끔
네.
그렇죠.
쉽지 않은
쉽지
예, 영화
거네요.
않고.
개봉돼도 상영관이 뭐 몇 개 없고 뭐 흥행성적도 그렇고요.
네.
근데 우리가 그러니까 할리우드 영화나 한국 주류 영화들 보면은 막 영화들이 이렇게 좀 넘치잖아요. 우리가 그걸 과잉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이란 영화는 없는 것 투성입니다. 그야말로 키스신도 보기 힘들고 굉장히 가난한 열악한 여건에서 영화를 만들죠.
음.
우리가 저예산 독립영화라고 말하는 영화들, 이란 영화는 대부분 우리가 말하는 저예산 그런 영화들이고요. 그런데 거기서 그야말로 우리가 놓치는 사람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들을 영화로 만드는데 이 영화는 이제 직접 감독이 출연합니다.
네.
영화 감독으로.
음.
그래서 그 자기가 머무는 어떤 그 마을에서 영화를 찍으려고, 그래서 이 찍으려는 어떤 과정을 추적하는데, 이 영화는 그런 의미에서 영화 만들기에 대한 영화면서 영화에 대한 영화, 메타 영화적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흥미로운 거는 이 감독은 이 영화를 만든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일까 하면서 자기한테 질문을 던지고 자기 반성, 자기 회의 같은 것.
음.
이란 영화와 연관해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가 현실과 허구 사이의 경계가 모호하다라는 건데, 대부분 이 영화도 이렇게 영화를 보면 이것이 영화인지 영화 속의 영화인지 현실인지 구분할 수 없는 그런
음. 아.
아.
점에서 현실과 그 영화 또는 허구는 그렇게 확연히 구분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이제 내세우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란 영화의 주된 특징인데요.
다큐인지 영화인지.
극영화도 상당히 다큐적 성격이 강합니다.
이란 영화 감독들이 만드는 영화들을 보면은 대부분 다큐적 성격이 강한데 이란 영화의 주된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아시아 영화인상 와서 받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감동을 했고 좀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았나.
네. 네.
그리고 요거는 덤으로 한국 영화 공로상은 정지영 감독이 받으셨습니다.
그 매불쇼에 자주 나오시는 분인데요.
그렇죠. 그래서 올해는 정지영 감독과 자파르 파나히라는 그야말로 명실상부한 최대 거장들이, 아시아의 거장과 한국의 거장들이 이런 상을 받았다는 점에서 30회 부산국제영화제가 큰 역할을 했다.
예. 아, 거장인데. 네.
그런 점에서 아까 그 나홍진 그 심사위원장의 그 무례 내지 결례가 더 가슴이 아프게 오는 거죠.
아, 더 가슴이 아팠다. 아, 이 거장들 앞에서 그게 무슨 행동이냐.
좀 그렇죠. 바로 그거죠. 거기에 또 우리 예.
이 뭐야, 이거?
아, 기사를 만들었네 또 기사 내용을.
아, 거기 또 나왔어요?
아, 우리 제작진이.
아이고, 저는 아, 그렇네요.
요게 그대로 써있네.
자파르 파나히 감독, 정지영 감독 등 거장들이 앞에 앉아 있는데 그런 가벼운 태도를 보인 것은 부산영화제 위상과 걸맞지 않은 것이었다.
이게
와, 이렇게 또 쓴소리를 해서 지금 충무로가 들썩거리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에요. 기예르모 델토로도 왔고 그야말로 그 진짜 대선배 감독들이 많이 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좀 더 예의를 갖춰서 되지 않는가
네.
이해를 갖췄어야 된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전찬일 선생님의 주말 추천작은 노베어스였습니다. 미치광이 최강희님 주말 추천작 짧게 제목 수준에서 부탁드립니다.
안 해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노베어스 되게 재미없을 것 같지만 재밌어요.
아, 재밌어?
재밌어요.
아니 근데 실제로 아까
아우, 최고입니다.
댓글에 많이 올라오더라고.
이거 재밌어요라는 의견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맞네.
그러면서 오늘 구찬일도 좀 있었습니다. 구찬일 오늘은.
구찬일? 네.
구찬이 뭐예요?
네, 오늘은 굿이다.
아, 구찬일.
아, good. 아, 구찬일.
아, 그동안은 배찬일이었는데,
구찬일.
아니 근데
야, 구찬일은 처음입니다.
배드였는데, 오랜만에 칭찬받는 건가요?
예, 처음입니다. 아니요,
네네.
제가
처음입니다.
처음입니까?
예,
네네.
처음입니다.
네,
처음입니다.
이 전찬일 선생님 그 영화 소개 지금까지 쭉 해오던 거에서 오늘 중에 제일 좋았어요.
경청하겠습니다.
왜?
와.
한국 독립 영화를 벗어나니까 좋아지네.
아, 그래요.
예. 왜 이렇게 계속 외국 예술 영화를 쭉 한번 해주세요. 예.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더 좋아졌나요?
아니 뭐 이해관계가 있든 없든 떠나가지고 약간 좀 온정주의적인 색깔을 가지고 영화를 많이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그렇게
근데 본인이
아니, 자파르 파나히 감독에 대한
바라보시는 거고.
예.
태도는 온정 정도가 아니고 극존경입니다.
맞아요.
애정이죠, 애정.
아예 경배, 경배,
네네. 네, 경배에
경배입니다,
경배.
가깝죠.
경배.
근데 이게
예.
네.
그 자파르 파나히 감독이 이거 구금 이게 지금 감옥에 갔다가 나왔어요.
네, 구금, 네, 구금 뭐, 네네.
이게 감옥에 들어가기 전에 찍은 거예요.
감옥에 왜 갔어?
아, 그러니까
아, 조금 죄송합니다.
야, 자파르는 우리 선생님 거야.
네, 그게 아니고
손도 대지 마.
아, 예.
이란 영화 감독들은 자파르 파나히 감독만이 아니고 그 이란의 체제에 대한 비판적 영화를 만들면 아무래도 검열을 당하고 금지를 받고 심지어는 출국 금지도 당하고 또 구금 당하고 투옥도 되기도 하고 그래서 지난 30년 가까이 뭐 한 십몇 년을 뭐 감옥에 갇힌다든지
왜요? 네. 아. 와. 영화 잘못 만들어서.
영화 때문에.
탄압이 있네.
그리고 뭐 보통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영화를 찍어내는 거죠.
아이고.
그래서 그 어떤 여건, 조건 이런 거를 내세우지 않고, 그러니까 목숨 걸고 뭐 BTS가 흘렸던 피땀 눈물이 아니고 목숨까지 바쳐가면서 영화를 찍어가는 거예요.
훌륭하네. 훌륭해. 목숨 걸고 만드네. 네.
그래서 언제 어떻게 잡혀서 투옥될지도 몰라요.
목숨 걸고 한다는 게 딱 맞는 말이네요.
진짜 목숨 걸고 영화 네네. 그래서 이 노베어스를 보면은 그런 점에서 예상치 못한 감동을 받는데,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더 감동받는 건 그런데도 감독으로서 그 자기 성찰, 자기 반성, 자기 회의적인 그러한 attitude를 보인다라는 거예요.
네.
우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 이렇게 영화 찍어, 어? 나 이렇게 대단한 이런 감독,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런 게 없어.
네, 네,
그래서 이게 실제 상황이어서 되게 막 눈물 나는 일들이 많아요. 저희가 전에도 신성한 나무의 씨앗 할 때 칸 영화제 때 그 배우들이 이미 체포돼서 참여 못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 이유는 히잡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파르 <laughs> 자파르 파나히 감독도 예전에 왜 그 택시로 베를린이었나요?
네, 네,
황금곰상?
네네. 2015년 베를린 황금곰상이었습니다.
예, 그것도 못 왔어요.
네,
잡혀 있어서 자택연금 돼
자택연금이 돼 있어가지고.
아.
있거나 출국 금지 돼 있거나 그런 일들이 이란에서 이게 현실이고 현재 진행형이고,
아유.
슬프다 그거는 현실이.
그리고 이란 영화를 이렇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최욱 씨도 굉장히 좋아하는 게 이란 영화입니다.
그렇죠. 제가요?
시민과 나데르의 별거, 세일즈맨
좋아했었죠.
세일즈맨,
좋아했었.
이런 <laughs>
기억 안 나는 것 같은데.
기억 안 나.
형이 추천했잖아, 세일즈맨.
제가 추천한 거 맞아요?
형 추천작이에요, 세일즈맨은.
세일즈맨 못 팔았었지?
아스가르 파라디.
파라디, 네.
예.
관절.
그 두 영화로 아카데미 국제장편 영화상을 받았는데 이란 감독으로서 그런 감독은 뭐 최초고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자파르 파나히 저 한 살 많은 형님인데 이 감독이 장편 데뷔작인 하얀 풍선으로 1995년에 그 칸 영화제 신인 감독상 황금 카메라상을 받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세계 3대 영화제 최고상을 다 받고 칸 신인 감독상까지 생각하면 유일한 감독입니다.
네.
영화 역사에서.
알겠습니다. 네.
그 세계의 얼굴들은 칸에서 아마 각본상까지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네네. 뭐
알겠습니다. 미치광이 최강희 님이 좋아할 만한 지금 속보가 하나 들어왔는데요.
네.
네.
이 작품 이동진 평론가 5점 만점 준 작품이랍니다.
그 사람은 뭐 별점 가잖아.
뭐 별점만 주고 있어. 나는 별점 주는 평론가를 평론가로 인정 안 해요. 예, 별점가라고 부르지. 근데 뭐 어쨌든 자파르 파나히도 그런 핍박과 박해를 받았지만 여기 권위에 저항하다가 핍박받는 사람이 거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이, 그렇죠, 물론.
미치광이도 있잖아요. 여기 지금 매불쇼의 폭력적인 카메라 워크에 내가 저항을 했다가 아티스트 그 제 추천작을 박탈당하는 이러한 폭력적인 상황이 벌어져도 굳건하게 지금 저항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네, 뭐. 네. 네. 아카데미 5관왕인데 뭐.
형님은 우리 사회의 상식에 저항하고 있어요.
무슨 상식이야.
우리 상식에.
그게 당신의 상식이 우리 사회의 상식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네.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영화 보셨어요?
아, 이거요? 아, 못 봤어요.
예. 그러면 좀 닥치시죠.
아니, 자파르 파나히는 너무 유명한 분이니까 당연히 알지.
예. 네, 그러면 서로가
안 보셨구나.
아,
그냥 좀 닥치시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니 2025년에 만든 영화도 있어요. 그저 사고였을 뿐이라는 영화인데,
네, 올해 황금종려.
그게 황금종려상 받았죠.
예, 이거 저기 뭐야 지금 부국제에서 이 영화 예, 거의 1번으로 표가 매진됐다라고 들었는데 부국제 갔을 때 저도 보고 싶었는데 표가 없어서 못 봐요.
황금종려상.
부산국제영화제.
너는 뭔데 너네 머리 큰 애들은 그렇게 머리는 안 줄이고 말은 그렇게 줄였냐 계속.
무슨 말이에요?
아니, 자기들이 줄이면 사람들도 다 그렇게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 부국제를 못 알아들어.
그래, 그것까지 생각을 못 하는 거야.
부국제를 누가 알아 부국제.
저 아까 사과드리고 부산국제영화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뭐 이게 통용되지가 않잖아 부국제는.
오늘 이후로 통역시키면 되죠. 뭐.
아 그럴까요?
<laughs> 그렇게 하죠. 뭐.
<laughs>
매불쇼의 영향력으로.
아 대죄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대죄.
대체 뭐야?
대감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고는 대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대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대죄.
네.
부국제는 약간 줄일만 하지 않나 근데?
그럼.
안 줄여요.
부산국제영화제 그 너 좀 한 번에 다 발음하기 좀 어려우니까.
누구라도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면 줄이지 않는다. 그게 방송인의 기본 태도예요.
알겠으니까 그만하시죠. 예.
예.
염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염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염화. 예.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반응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앉아 임마!
<laughs>
여기까지만 한다면서요?
이 자식아 지금
막잔해야죠.
하세요.
예.
이 자식은 진짜 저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아니 지금 전화가 급한 전화가 와서 그래. 전화 받으려고.
아,
방송 중에 전화를 받아?
아니 여기까지 한다 그랬잖아요.
이해가 안 되네.
<laughs> 네?
몇마 몇 대 맞을래?
<laughs>
몇마.
면마.
어?
면마.
형 맛?
<laughs>
<laughs> 형이 맞는 거야?
예. 최욱 씨가 이렇게 하고 방송 끝내고 혼쭐 낼 것 같죠?
<laughs> 고맙습니다.
끝나자마자 고맙습니다. 하고 <laughs> 화장실로 바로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은 진짜로 이 이분들이 오늘 매를 안 들었어요.
응응. 맞아요, 다들.
예, 오늘처럼만 좀 하면 어떻겠느냐 이런 의견들이 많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칭찬받는 것은 거의 한 9할은 우리 전찬일 선생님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 개인 홍보 안 하니까 이렇게 다 좋잖아요. 이렇게 좋아. 개인 홍보 안 하고 정말 영화 자체에 대한 이야기를 다 소개를 해주시니까 전달도 잘 되고 너무 지금 모두가 다 좋습니다. 이게 천국 아닌가요?
뭐 한 주 다음 주 쉬면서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코너 이름이 지옥인데.
뭐가 그렇게 제가 개인 홍보를 많이 했는지에 대해서 반성도 하고.
아, 마지막에 또 옹찬일로 가시네. <laughs>
옹찬일은 뭐 괜히 옹찬일이겠어요?
고맙습니다.
얼굴이 좀 불그스름해지셨어.
예, 그렇습니다.
아니야.
아니죠?
네.
예.
자, 그럼 네 분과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아하.
내 저거 사고 칠 줄 알았어. 저거 그렇게 안 되나, 쟤는? 아, 얘는 그렇게 안 돼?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니,
아,
예.
넘어질 뻔했어요.
네, 경솔함에 대해서 사과 한번 하셔요.
예. 경솔함이 되게 사과드립니다.
네,
예.
예.
대단히
카메라 방향을 모르고 죄송합니다.
예.
예.
경솔했습니다.
<laughs> 태경.
고맙습니다. 네.
예. <laughs>
아, 줄이니까 재밌네.
재미는 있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네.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이틀 쉬고, 글피 생방으로 나타나겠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예.
나 말 실수한 거 아닙니다.
예.
네.
습관적으로 그냥 내일 나온 거 아니죠.
아니죠.
예.
내일 하루 쉬고 모레 <laughs> 이틀 쉬고 글피 돌아오겠습니다.
하루 쉬고.
여기 뭐 실수가 있나요?
아, 없죠, 없죠.
실수가 없죠.
다 맞는 이야기죠.
제가 방송 천재인데 언제 한번 실수하나요? 내일 하루 쉬고 모레 이틀 쉬고 <laughs> 글피 진짜 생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예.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희는 월요일 진짜 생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